자, 여러분 그러면은 어떻게 시작하더라? 내가 어떤 식으로 했었지? 다낭 음월 어제 나왔죠? 아, 맞아. 경류 어제 나왔죠? 얼음 속성 5성 딜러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일단 뽑냐 안 뽑냐로 물어보신다면 저는 뽑는 거 추천드립니다만, 앞으로 있을 스타레일 의무화 사회에서 살아남으려면 풀콜렉이란 건 굉장한 권력을 상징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만, 솔직히 이번은 넘어가도 괜찮아요. 딜러 버전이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 경류 그렇게까지 필요한 거 아니에요. 지금 당장은. 성능은 좋은 거 확실하거든요. 시대를 조금 잘못하고 태어났다. 왜냐면 지금 속성적으로 좀 안 맞아요. 지금 허수, 양자 얘네가 정권 잡고 있죠. 그래서 얼음으로 넘어갈 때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근데 하지만 분명히 옵니다. 분명히 얼음 시대는 와요. 지금 곤충 때 재난이 아무래도 얼음 속성에 강할 수밖에 없는 컨텐츠잖아. 곤충 특 빙하기에 강하다. 빙하기조차 이겨낸 게 곤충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얼음으로는 곤충을 잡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우리 선조들이 곤충 잡을 때 허수 속성이랑 양자 속성으로 공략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허수 속성이랑 양자 속성이 주요 메타라는 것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곤충 때 재난 끝나고 새로운 시뮬레이션 펭귄 때 재난 나온다면 이제 그때부터 기를 펴고 살 수 있겠죠. 분명히 옵니다. 분명히 펭귄 때 재난 와요. 근데 문제는 그런 거예요. 약간 주식 투자 같은 것도 제가 이 주식 무조건 뜹니다 추천드리지만 언제 떡상하는지를 알 수 없어. 빅 롱 타이밍이 언젠지 몰라. 펭귄 때 재난이 언제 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경류가 그 전에 복각하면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종 컨텐츠를 곤충 때 재난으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경류가 좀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다. 꼭 뽑아야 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무조건 1tier 받고 메타 받으면 0tier 들어가는 딜러라고 봐요. 일단 이 정도 말했으면 눈치 까셨죠? 저는 원래 무조건 뽑으라고 하는 놈인데 이 정도로까지 돌려 말했다는 건 미친듯이 좋은 건 아니란 겁니다. 나 호요버스 앞잡이라 뽑지 말라고 한 경우 없어. 종합적으로 지금 1tier라고 볼 수 있는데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경류만의 장점도 많아요. 스탯 보면 굉장히 특이한 게 치확이 50%도 안 되죠. 일단 치확이 낮아도 됩니다. 왜 이런 거냐면은 안대 썼을 때 기준으로 치확을 맞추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생각해서. 이게 약간 뭐 안대 쓴 장님 검사 컨셉, 뭐 심안이 있어서 어둠 속에서 적을 파동으로 감지하는 GSD 이런 거 아니야. 얘 그냥 진짜 그냥 안대 쓴 거예요. 말 그대로 앞이 안 보여. 얘는 안대 벗어야 정상이야. 안대 썼을 때는 그냥 딜러가 아니에요. 안대를 벗었을 때 치확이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의 50%까지 올라가는 버프가 있기 때문에 치확을 낮게 맞춰도 되고요. 그리고 치피, 속도, 공격력에 집중해주면 되는 친구입니다. 행적 같은 경우에도 평타 빼고 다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냥 무난하게 다 찍으면 되는 딜러입니다. 유물 얘기 많은데 이거 양자 끼세요. 자, 나는 얼음이 더 세다고 생각해. 근데 양자 끼세요. 나는 1.0 때 연경 파밍해주다가 생긴 부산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양자 끼십시오. 뭐 크게 딜 차이가 나는 거 아닙니다. 얼음이 조금 더 세긴 해. 얼음이 조금 더 세긴 한데 얼음 유물이 바람 유물이랑 붙어있어요. 스스야 스스. 바람 유물이 그나마 떡상 노렸던 게 블레이드님께서 나와주신다면 한번 해볼 수 있을지도. 지금 라인업 다낭, 삼포 좀 그렇지만 블레이드님께서 나와주신다면 안 됐죠? 그럼 음월이 나온다면? 다낭이 이격을 받는다면? 떡상할지도? 놀랍게도 <laughs> 허수로 나왔죠?
그래서 지금 바람 얼음 쪽 상태가 안 좋아해서 처리대랑 같이 손잡고 나오는 양자 유물 파밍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장신구는 이것만큼은 확언 드릴게요. 경류 팬티는 무별입니다. 왜냐면 전투 스킬 위주입니다. 추가 공격, 필살기, 평타 다 떠나서 얘는 전투 스킬이 메인이기 때문에 치확도 너무 쉽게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무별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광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용 광추가 좋죠. 아이폰의 에어팟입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버즈 써도 돼요. 클라라 광추도 괜찮고요. 아를란 광추도 괜찮고요. 푸른 하늘 아래 이거 있죠. 이것도 괜찮아요. 다 괜찮습니다. 버즈 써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다. 크게 문제 없다. 다 들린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돕게 해줘.
자, 경류 굉장히 단순한 캐릭이에요. 전투 스킬 두 번 쓰면 됩니다. 전투 스킬 쓸 때마다 이게 차요. 이게 두 개가 차는 순간 변신합니다. 이거 두 개가 찰 때까지는 사람이 아니에요. 두 개가 찼을 때 이제 안대를 벗으면서 본격적인 각성을 시작하는데 그 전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그래서 두 번째 전투 스킬을 쓰는 순간 변신 안대를 벗고 추가 턴을 잡습니다.
달빛을 검으로.
그리고 나서 이때부터가 이제 경류의 showtime이에요. SP가 없죠? 지금 SP가 없는데 SP가 없어도 전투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왜냐? 여기는 이제 이 스택을 빨아먹어요. 이 두 개를 채우고 들어오면 두 번 전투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서 하나씩 써면서 이걸 다 쓰면 다시 안대를 써요. 최대한 안대 상태로 안 돌아가겠죠? 이게 신데렐라처럼 스택을 다 써버리면은 이제 다시 장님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떻게든 돌아가지 않기 위해 버티려고 해야 됩니다.
뭘 망설이는 거지?
그러려면 이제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필살기. 필살기를 쓰면 광역계를 쓰고 스택이 쌓이죠. 그래서 최대 3번까지 전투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류의 단점은 안대를 쓰고 있을 때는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경류를 그러면 제대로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냐? 최대한 안대를 벗고 있어야겠죠. 뭐 어떻게 벗고 있냐? 두 번을 빨리 써야겠죠? 두 번을 어떻게 빨리 썼냐?
시도록 애타게 기다리.
우리가 1.2번에서 이미 공부를 했었죠. 블레이드처럼 불부불 하면 돼요. 경부경을 하면 됩니다. 브로냐로 최대한 빨리 당겨서 스택을 최대한 빨리 쌓는 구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브로냐가 살짝 느리게 세팅을 해서 평,
내가 돕게 해줘.
부, 평을 하시면
달빛을 검으로.
바로 이렇게 첫 턴 만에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 또 잡기술이 하나 있는데 이 필살기가 있는 상태에서는 최대한 필살기 먼저 써주세요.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그래야 빨리 비워놓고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채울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게 아닌 경우에는 더 빨리 채우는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 비수를 켜면 됩니다. 비수를 켜면 적이 얼고 상망을 1stack 갖고 들어갑니다.
달이 비춘 진리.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한 대 때리면 바로 변신이에요.
달빛을 검으로.
그래서 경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대를 어떻게든 벗겨야 돼요. 최대한 안대를 안 쓰고 있도록 유도를 해주셔야 되고, 그게 경류 운영의 핵심입니다. 안대를 벗어야만 전투 스킬이 확산기가 되고 데미지도 크게 오르기 때문에, 그리고 치확도 50%나 거의 50%까지 오르죠. 공격력도 오르고, 사실상 안대를 쓴 상태에서는 말 그대로 안 보여요, 얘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벗겨줄 궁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잡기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또 하나, 경류가 지금
내가 돕게 해줘. 피할 수 없다.
딱 한 대 나왔죠. 그리고 필살기가 없으니까 상방 스택을 채울 수가 없죠. 이때 잡기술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걸 쓰는 순간 필살기가 채워지겠죠? 턴이 끝나기 직전에 필살기를 끼워 넣으면
만물을 비추리!
안대 상태 유지됩니다. 턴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안대 상태를 아직 한 턴 더 유지할 수 있어요. 필요에 따라서 이런 잡기술이 있다는 거. 그런데 개인적으로 좀 유연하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는 게, 일단은 필살기는 무조건 안대 벗은 상태에서 스택을 유지하는 용도로 쓰는 게 맞는데, 그냥 급할 때는 안대 쓴 상태에서 전투 스킬 쓰고 필살기 써서 빠르게 그냥 안대 벗은 상태로 진입해서 적 마무리하는 용도로 빨리빨리 끝내고 싶을 때는 그런 식으로 상황에 맞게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충분히 1tier라고 보거든요. 메타 안 맞아도 1tier야. 얘는 너무 좋아. 혼돈에서 때려보면은 속도가 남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펭귄 때 재난이 오면 0tier 등극하지 않을까 싶은데 언제 올지 알 수 없습니다. 음월하고 갈드카프면 어떠냐고요? 둘 모두 훌륭한 딜러다. 박수를 쳐주자. 알겠죠? 조합 같은 경우에는 경류가 브로냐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 왜냐면 무조건 예열 시간을 가장 짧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턴을 바로 줄 수 있는 브로냐가 최고입니다. 근데 브로냐가 안 된다면 페라도 괜찮고 정훈도 괜찮습니다. 뭐 곤충대전환에서 은랑이랑 가도 상관없어요. 브로냐가 아니라면 공격형 서포터는 유연하게 써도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그리고 곤충대전환에서는 추천 안 드려요. 왜냐면 내가 박아봤는데 억지야. 솔직히. 게임 즐기려고 하는 거잖아. 즐겁지 않았어 나는. 왜 굳이 경류로 온난이도를 깨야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 경부에다가 불 붙여서 짜는 분들 있거든요. 여기 나머지 한 자리 다른 거 넣고. 이거 돌아가는 거 맞아. 이거 재밌어요. 왜냐면 경류가 아군 피를 깎아먹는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재밌는 건 맞아. 써먹을 때가 많지 않아요. 딱 카프카 루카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번개 물리가 있는 것처럼 얼음 바람을 찾는다면 한 판쯤 즐겨볼만 하죠. 이거 재밌긴 합니다. 블레이드 진짜 잘 돌아가요. 피안의 파멸.
내가 돕게 해줘.
아, 스마트.
달빛을 검으로.
천명을 받아라.
지원 감사해요.
응징도 하고.
망자의 재림.
검 앞에선 초계.
야, 다시 개센데?
배웅해줄게. <laughs>
타깃 정찰 완료.